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우티비의 시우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제가 아직 장비가 없어서 지금은 어, 휴대폰으로 찍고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지금 핸드폰을 찍으면서 어, 지금 어, 지금 장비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도 다시 찍고 지금 이제 지금 오늘 한번 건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일단은 높이 집을 빼놓고, 아직은 제가 장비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어, 지금 장비는 없고, 지금 어, 십이월 달에 제가 장비들을 하나하나씩 살 겁니다. 하나하나씩 살 거고요. 어, 장비들을 하나하나씩 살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휴대폰, 휴대폰으로 찍고 있고, 휴대폰으로 찍고 있는 중인데, 음, 제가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는지 모르겠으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집 거의는 다 완성했고요. 집은 지붕만 있으면 되겠네요. 지붕, 지붕만 있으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지붕까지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지을 거냐? 지붕은 지붕은 이렇게 지을 거고요. 자, 저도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이제 지금 막 시작한 사람이고, 그리고 상황극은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안 구독기.
자, 이렇게 지붕 이렇게 지웠고요. 자, 오, 딱 괜찮게 나왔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짧게 해본 겁니다. 그럼 안녕.